시간 낭비하지 마라. 자, 가자, 가자.
자, 이건 잠입 작전이 아니야. 화끈하게 후딱 끝내버리자고.
열받게 하지 마라.
아, 대장님, 지금 발견하신 거 있잖아요. 상당히 흥미로워 보이네요. 좀 갖다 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.
아, 그런다고 내가 저걸 못 가져갈 것 같아?
시간 낭비하지 마라.
나 바쁜데 촌놈.
성능 좀 볼까?
건설로봇 준비 완료. 본때를 보여주죠.
부속 건물 완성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대장님, 자치령 전투 순양함이 오딘 쪽으로 향하는 걸 감지했습니다.
어이, 잘난 친구. 망령 전투기 어때? 그거면 전투 순양함도 누워서 떡 먹기라. 우주공항에서 더 생산할 수도 있네.
난 남자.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? 바보는 약도 없지, 시간.
뭐 저렴한 준비되면 맡겨.
업그레이드 완료.
그래, 이제 어떻게 할까, 사령관님? 기지 싹쓸이 맞지?
나 이게 다인가?
아, 지미, 친구, 내 말 안 들려? 뭐, 재미 보지 말란 말은 없었으니 조금만 놀아볼까? <laughs> 타이커스님 나가신다.
시키면 해. 에이, 깜짝이야.
부속 건물
건설로봇 준비 완료.
광물이 부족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 부속 건물 완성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자, 여긴 끝났으니 잠깐 쉬어야겠군. 시원하게 마실 걸 좀 가져와서 다행이야.
해야죠. 준비 완료. 준비 완료. 맡겨두라고 잘난 친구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에, 이제 좀 살겠네. 피비린내 나는 전쟁터에서 마시는 시원한 한 잔이 또 각별하지. <laughs> 지미, 건설 로봇으로 이 녀석 수리 좀 해줘야겠는데 움직임이 둔해졌어.
타이커스가 원래 저렇게 말이 많았습니까?
전투만 시작하면 늘 저래. 입을 다물 줄 모르지.
네네. 예.
이 깜빡거리는 빨간 버튼은 뭐지?
예, 예. 뭐 저렴한 준비됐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부속 건물 완성. 업그레이드 완료. 부속 건물 완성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환상적입니다. 좋습니다.
그래, 그래.
그게 뭔지 감이 안 오네요. 좀 가져와 주시겠습니까? 뭔가 중요한 정보가 나올 것 같아서요. 좋습니다. 아, 이놈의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사령은 준비됐. 자, 본때를 보여주죠.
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 베스핀 가스가 부족. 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부족합니다.
이래봬도 과학자라고요.
더는 못 기다려. 자, 간다. 어이, 나 따라잡으려면 시간 좀 걸리겠군. 착한 타이커스는 여기서 좀 쉬고 있겠어.
여기에 도시겠지.
준비되면 깨워줘. 작은 핵폭탄 하나면 될 거야. <laughs>
건강 조심하세요. 이래봬도 과학자라고요.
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서둘러, 지미. 박살낼 게 많다고. 지미, 자네 부하들이 저 아래에서 뛰어다니고 있고. <laughs> 개미 새끼 같은 걸.
받고 있습니다.
세 번째 기지를 파괴했습니다. 전과자도 나름 쓸모가 있네요.
있잖아, 나 한 번만 더 쉴게. 그동안 지원 병력이나 준비해두라고, 지미.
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. 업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업.
자치령 놈들 이번에는 좀 버텨줄라나? 이거 영 재미가 없어서 말이야.
이야, 이걸 어떻게 요리를 해본다? 아, 저 실험하겠다는 말이지 먹겠다는 건 아니에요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수행할 수 없습니다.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.
준비됐지? 또 출발이다.
이거 골치 좀 아프겠는데요. 다음 기지에서 전투 순양함이 감지됐습니다. 오딘은 대공 능력이 취약합니다.
우주공항에서 망령을 더 생산한다. 적당히 모이면 전투 순양함도 상대할 수 있을 거야.
야, 한참 즐겼네. <laughs> 걱정 말라고, 친구. 따라잡을 시간을 좀 줄 테니. 에, 그동안 난 자치령 샌님들 의외로 섬세한 구석이 있단 말이지. 잠깐 실례.
군단이 굶주렸다.
아, <laughs> 시원하다. 준비됐나?
완벽했습니다. 오딘을 얻었으니 이제